킬러비. 하이빅스타일 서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작년 여름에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셔서 세종파크에 다녀왔었는데 이제서야 공유하네요. 많이들 애용해주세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께 제가 엠티비를 샀다는 얘기를 안 했죠, 아마? 네, 제가 엠티비에 입문을 했습니다. 비엠엑스를 탄지는 벌써 십오 년이 됐는데요. 비엠엑스에 입문하던 시절, 한 고등학생쯤이려나, 그때부터 레드불 영상도 보고 램페이지 영상도 보고, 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생각만 하면서 엠티비에 대한 갈망은 있었습니다. 이제 성인이 되어서야 엠티비에 입문을 했는데 산에 가서 타보려니까 벌써 폐장날이더라고요. 내년에 엠티비를 타러 다시 산에 오긴 하겠지만 그래도 올해가 지나기 전에 한 번이라도 타보자, 그 생각에 용평 리조트의 엠티비 파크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친구도 없이 혼자 방문해서는 호호 라이더즈라는 분과 그리고 그 아드님께 도움을 받아 이렇게 첫 코스를 달려보게 됐습니다.
네.
제가 지금 진입하는 코스는 용평 리조트 엠티비 파크에서 가장 무난하다고 평가되고 있는 레드 코스를 타고 있고요. 처음이다 보니 상당히 겁을 먹은 채로 타긴 했습니다. 속도도 빨리 낼 수도 없었고요. 코스가 어떻게 생긴지도 길도 모르고 제가 이 파크를 얼만큼 소화해낼 수 있는지 제 역량 또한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는 상태다 보니까 몸을 좀 사리면서 탔습니다. 물론 재미는 있었고요. 아, 진작에 탈걸. 코스 도입부보다 여기서부터 조금 더 엠티비 코스스러워지더라고요. 이날 코스 길잡이를 해준 이 친구는 불과 중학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용평 엠티비 파크에서 라이딩을 한 지 벌써 십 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비엠엑스를 시작했었는데 중학생 때 이미 이 파크에서 이 정도의 경력을 쌓고 있다니, 아, 대단하죠. <laughs> 엠티비에 이제 막 입문한 저로서는 따라가기 힘들었습니다.
이날 park 타러 가기 전에 집 주변에서 엠티비를 타보긴 했지만 기껏해야 동네 계단 좀 몇 칸 내려가 보고 바니홉 조금 조금 뛰어와서 한 삼십 센티미터 뛸 수 있었나? 아직 몸에 익지도 않았거든요. 와, 여기 거리 벌어진 거 한번 보세요. 이 앞에서부터는 코스가 또 나눠집니다. 저는 그냥 따라갈 뿐이에요.
가시는 대로 따라갈게요. <laughs> 네.
진입하면서부터는 작은 점프 박스 같은 곳에서 조금씩 조금씩 몸을 풀어주면서 라인을 잘 따라가다 보면 마지막에 big air 점프대가 있습니다. 에어 박스라고 해야 되나? 같은 용어를 쓰는지 모르겠지만 가까워지고 있어요. 드롭 뛰고 속도를 붙이고 위! 앞에 친구 믿고 그냥 따라갔습니다. <laughs> 그래도 비엠엑스를 오래 타고 제가 좋아하는 게 점프 뛰는 거니까 다행히도 큰 점프대 넘어지지 않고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혼자 다시 레드코스 출발. 네, 좀 스무스하죠? 아닐 수도 있지만 도입부가 되게 부드럽고 장난치기 좋아요. 근데 아직 제가 장난칠 정도는 아니고 길부터 좀 더 익숙해지고 자전거가 몸에 붙은 다음에서야 장난 좀 치겠죠. 여기서는 이제 팔다리가 두두두두두 하고 떨리는 게 제가 비엠엑스 탈 때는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땅의 질감이라고 할까? 비엠엑스는 서스펜션, 쇼크이 없잖아요. 근데 엠티비는 쇼크이 있어서 산에서 큰 바퀴로 저런 땅에 오돌토돌한 굴곡들도 다 치고 나가니까 항상 비엠엑스만 타고 다녔다 보니까 이렇게 변속기가 달려있고 멀쩡하게 앞뒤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는 자전거를 타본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작년에서야 로드도 조금 타고 엠티비도 이제 입문하고 비엠엑스에 입문한 이후로 참으로 오랜만에 평범한 자전거, 어? 평범한가? 아, 그건 아닌데. 어어, 길을 잃었다.
자꾸 여기서 걸려요.
저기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한 번에 그냥 갭점프 뛰면 되는데. 매뉴얼도 조금씩 해주면서. 자전거가 카메라 화면에 안 잡혀서 좀 아쉽지만 다음에는 조금 더 개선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그 커다랗고 신나는 에어박스 점프대를 뛰기 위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최대한 속도를 죽이지 않고 유지하면서 점프대를 클리어할 수 있도록. 아, 이 맛이야, 이 맛이야, 그래, 이 맛이야. <laughs> 점프를 너무 오랜만에 뛰어서 그런지 아직은 제가 좋아하는 tabletop을 할 정도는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엠티비가 크고 묵직해서 그런지 피로도 좀 빨리 <laughs> 찾아오고요. 앞에 분과 거리를 조금 두고 다시 레드코스를 시작해봅니다. 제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저는 사실 자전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항상 자전거에 미쳐있다고 스스로 자부하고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왜냐하면 그냥 지나가는 자전거만 봐도 기분이 좋고 저절로 바라보게 됐으니까요. 라쳇 소리 들으면 되게 기분 좋고 다른 라이더들과 만났을 때도 좋은 에너지를 얻곤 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자전거를 타고 로드처럼 달리는 걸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자전거를 정비하는 걸 즐기지도 않고, 다른 라이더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들도 있고 유명한 세계적인 선수들 이름들도 줄줄이 외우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또 그런 것도 크게 관심이 없거든요.
그냥 타기만 한 거죠. 관련 자전거 관련한 책도 읽어보지도 않고 오로지 타기에만 바빴는데, 아, 내가 자전거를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 나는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는구나. 더 정확하게는 자전거 타면서 점프하고 내리막에서 쏘는 걸 좋아하는구나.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자전거 타는 것만 좋아한다는 사실을. 제가 로드 타고 그란폰도도 참가했었거든요. 달리는데 흥미는 없지만 왜 참가했을까? 전 uphill을 굉장히 싫어해요. 제가 그란폰도에 로드까지 타면서 참가했던 이유가 합법적으로 차량이 통제된 내리막을, 그 깨끗한 포장도로를 맛있게 쏘고 싶어서 <laughs> 내리막을 달리고 싶었기 때문에
어! 간다!
그 경험을 위해서 그란폰도도 참가했던 거고요. uphill은 개처럼 다운힐은 정승처럼, 저는 그 반대입니다. 기어이 내리막에서 페달을 밟고 속도를 내야 직선이 풀려요. 이번엔 에어박스 육 단 에어박스. 큰형님들께서 지나가고 따라서 내려가는 건데, 살짝 이제 <laughs> 제가 스케이트파크에서 겪어봤던 많은 경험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저도 저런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엠티비 파크도 주변을 잘 둘러보고 내 뒤에 다른 사람이 오고 있는 걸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구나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점프 뛰러 가야죠. 제가 좋아하는 건 점프와 빠른 속도의 내리막이니까요. Oh yeah. 마침 제가 좋아하는 걸, 진짜 좋아하는 걸 찾은 기념으로 점프 앤 드롭이라는 커뮤니티 오픈 채팅방, 카톡방도 개설을 했으니 점프랑 내리막에서 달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들어와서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엠티비 파크장에서도 뵙겠습니다. 도와주신 호호라이더즈 가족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의 대단한 윌리를 꼭 구경하고 가세요.
City lights we shine bright, roads unwind in the night. Engine hums our soundtrack, never looking back, back.